안녕하십니까, 윤코치 TV입니다. 자, 기다리셨던 자소서 마스터 오늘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스펙이 아니라 스토리텔링으로 설득하라. 여러분들 자소서 작성법에 대해서 자꾸 문의하셔가지고요. 이 부분을 좀 더 명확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낸 책 중에 NCS 기반 블라인드 채용 자소서 면접 마스터를 기반하셔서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그 엑기스를 이곳에 담았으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자소서도 트렌드가 변화되고 있다는 걸 아십니까? 대부분 사람들은요, 아직도 2000년대에 자소서를 사용하시는 분이 계시다는 겁니다. 대부분 항목을 성장과정, 성격 장단점 이런 식으로 아직도 여기다 작성해서 이걸 준비하는 친구들이 꽤 많죠. 지금 이렇게 준비했다가는요, 결국에 취업에 성공하기는 되게 어렵습니다. 취업에 대한 부분을 명확하게 하려면요, 2020년에 지금 시점에서 자소서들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여기서는 뭘 물어보냐면요, 가장 어려웠던 경험은 무엇입니까? 극복했던 행동은 무엇입니까? 이런 부분들을 물어봐요. 왜 이런 것들을 물어볼까라는 질문을 여러분들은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세 가지가 되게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나 자신을 제대로 알고 있느냐, 자기 분석이 잘 돼 있느냐를 우리가 판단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 회사, 우리 회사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느냐, 이걸 좀 보고 싶은 거죠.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이 사람이 우리 회사에 들어와서 본인이 맡게 될 직무를 명확하게 판단하고 있느냐, 이 부분을 봐야 돼요. 근데 본인이 이걸 쓰면서 자기가 자기 위주로만 쓰게 되면 회사하고는 좀 엇나가게 되겠죠. 그리고 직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직무도 알고 쓰는 거하고 직무를 모르고 쓰는 거하고는 굉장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나 자신을 알고, 그리고 회사의 홈페이지라도 좀 들어가 보고 회사에 대해서 분석해 본 다음, 그 다음에 직무, 내가 거기서 맡게 될 직무가 어떤 역할이고 그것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이러이러한 역량이 필요할 것이다라는 것을 먼저 간파하셔야 돼요.
그러지 않고 작성했을 경우에는 포커싱이 안 되다 보니까 합격률은 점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나 자신을 알라. 소크라테스가 얘기했듯이 나 자신을 먼저 알아가는 과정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회사에 대해서 분석하시고요. 그 회사에서 내가 가서 맡게 될 부분이 무엇인가를 보셔야 돼요. 그러면 이것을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하냐면 이게 베스트 피플이 아니라 라이트 피플이다. 그 회사에 맞는 그런 인재를 뽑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베스트 피플이 되려고 하지 마시고요. 라이트 피플, 내가 본인의 조직에 적합한 사람입니다. 조직 적합도를 좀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내가 그 직무에 적합한 사람이다. 직무 적합도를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면접까지 준비하시는 사람들은 직무 적합도를 되게 중요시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1차 면접에서 직무 적합도를 많이 보다 보니까 직무 적합도에 맞지 않으면 2차, 3차는 또 못 넘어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직무와 관련되는 많은 부분들을 생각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됩니까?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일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이 경험하셨던 여러분만의 경험 스토리를 작성하는 거예요. 그것을 저는 뭐라고 이름을 지으냐면요, 그거를 이야기 주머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경험 사항에 대해서 가장 큰 변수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경험들을 내가 어느 분야에 어떤 경험이 있는가 그 부분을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나는 모든 걸 잘했다, 능력 있는 사회인이 되기 위해서 이것 되고요, 닥치는 대로 했습니다. 이거 잘못하면요, 이거는 되게 위험한 자소서가 됩니다. 이런 것은 나열식 서술 방식이고요, 전형화된 자기소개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성하시면 안 되고요. 특화된, 나는 이것만을 준비하기 위해서 오랫동안 제가 했습니다. 간결하게 가시고요. 그리고 장황하지 않도록 특화된 자소서를 작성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나는 이러이러한 기획 분야에서 영업기획 쪽을 했었고 이것을 중요한 게 고객들하고 소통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저는 인턴십을 통해서 232시간을 연수를 마쳤다. 그래서 나는 그동안에 이러이러한 소중한 경험을 갖고 있으니까 나를 좀 뽑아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어필을 할 수 있는 거죠. 여기와 여기는 굉장히 우리가 작성하는 것이 다르다 보니까 그 부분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요즘은요, 자소서 phobia라고 해서 사람들의 phobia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두려움이 많아진 거죠. 공포증이 생기는 거예요. 자소서를 어떻게 써야 되지? 왜 phobia가 생기냐? 이 질문을 잡코리아하고 이렇게 알바몬에서 조사를 해봤더니 1위가 뭐였냐면요. 무엇을 적어야 할지 막막하다. 59.9%입니다. 2위는요. 어떤 부분을 강조해야 할지 어렵다. 47.8%입니다. 3위는 그럴듯한 스토리가 부족하다. 스토리텔링을 잘 못하겠다. 33.8%입니다. 4위는 뭐냐면 업적을 보여주는 데 한계가 있다. 내가 갖고 있는 업적을 뭐 이걸 다 보여줄 수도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많은 거죠. 보여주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걸 어떤 방식으로 보여줘야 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5위는요. 제한된 글자 1000자면 1000자에다가 500자면 500자에다가 써야 되는데 이것이 어떻게 보면 되게 힘들다. 이런 부분들을 좀 알려달라. 이렇게 하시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이제 구조화된 STAR 기법을 좀 볼 건데요. STAR 기법을 여러분이 제대로 하시려면 첫 번째, 어떤 상황인가, 그리고 어떤 과제를 어떻게 그리고 그 결과대로 했는가, STAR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STAR도 그냥 하나로 되는 게 아니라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STAR에서 S가 situation이죠. T가 뭐냐면 task. Task라는 것은 내가 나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나에게 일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회사를 다니거나 학교에서 과제를 내가 받은 거죠. 그 과제를 제대로 수행했느냐를 바라보는 것을 우리가 과제형 STAR 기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STAR도 여러 기법이 있는데 그중 기법 중에 STAR 기법의 과제형 기법, task 기법이라고 보시는 겁니다. 이때는 책임감을 보기 위해서 어떤 분위기에서 이러이러한 걸 했는지를 좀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이 독서 동아리를 했고 일주일에 한 번씩 토요일마다 책 주제에 대해서 토론했는데 문제는 각각 사정이 있다 보니 팀원들 상당수가 결석을 했습니다. 이러이러한 상황을 이야기한 거죠. 그 비판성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이런 분위기에서 남은 팀원들이 정신이 해이해진 것 같아서 제 결집을 하기 위해서 저는 팀장과 강구책, 해결책을 좀 강구했습니다. 이것을 책임감이죠. 본인 일도 아니고 팀장도 아닌데 본인이 팀장하고 같이 좀 하겠다라는 걸 적극적으로 책임감 보여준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행동을 했느냐? 동아리 모임의 환경을 바꾸기로 했다. 그래서 이것을 논리적으로 이 음식점도 바꾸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페널티를 주겠다. 이 창의적으로 페널티를 만들게 된 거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문제 해결을 통해서 배운 교훈은 여기서 진행 방법을 다양하게 바꾸다 보니까 분위기도 되게 즐겁게 되고, 그리고 경험을 통해서 적합한 방법을 강구한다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렇게 STAR 기법으로 작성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전체 이야기가 장황하지도 않고 핵심적인 것만 잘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이거는 task적 STAR 기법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타겟형 STAR 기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과제로 나에게 일을 준 것이 아니라 내가 목표를 세워서 타겟을 갖고 내가 적극적으로 어떤 일을 했을 때 이 T, 타겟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situation, target, action, result라고 봤을 때 타겟팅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제가 일했던 물류 창고에서 상품 입고에서 문제가 있지만 출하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한 차량에 200개의 박스를 정해진 방법이 있었는데 그대로 적재하다 보니 중간에 틈이 생겨 비교적 효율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츄에이션을 먼저 한 거죠. 그리고 나서 목표를 세웠다. 어떤 목표를 세웠냐? 이렇게 20만 원에 대한 부분들을 좀 비용을 줄이는 것을 목표로 세웠다. 어떤 행동을 했냐? 차량의 적재 공간의 크기를 박스를 실측을 하고 그것을 통해서 개선시켜서 실제 확인 작업을 했다. 그래서 200개의 박스를 싣는 이전보다 5개를 더 실을 수 있어서 결국에 비용을 대폭 줄일 수가 있었다라는 의미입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어떻게 됩니까? 차량의 적재 공간을 잰 다음에 그것을 5개나 집어넣었다는 얘기죠. 이것을 통해서 결국에 이 사람이 성과를 어떤 부분을 낼 것인가를 본인 스스로 이렇게 구체적으로 논리적인 사람이구나. 그리고 문제 해결력이 있겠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세 번째 볼 거는요, 바로 트러블형 STAR 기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본인이 어떤 문제가 생겼는데 그게 트러블이라는 것이 보통 관계적인 문제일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그 트러블을 회피하지 않고 본인이 잘 해결하였다라는 관점으로 갈등이 있을 때 그 갈등을 잘 해결하였다라는 측면으로 볼 때 우리가 트러블형 STAR 기법을 사용하게 됩니다. 트러블형의 부분을 볼 때 이런 거죠. 대학교 4학년 때 백화점에서 입장권 판매 아르바이트를 통해서 영업활동을 경험했습니다. 6월에서 8월까지 3개월 동안 백화점 서비스 교육을 통해서 기본 응대 방법을 터득하고 현재 종사하고 계신 영업사원들의 조언을 들으면서 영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입장권 판매는 단독 부스로 이루어진 영업, 계산, 그리고 매출 관계를 저 혼자 해결해야 했습니다. 판매 전략 이외에도 배워야 할 업무 지식이 많았고 영업 환경에 필요한 연령대, 방문 시간들의 데이터 없이 영업활동을 해야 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Result라고 해서 결과, 그리고 저는 영업활동에 대한 매출 정리, 외부 요소에 반영한 영업대학 없이는 영업해서는 안 된다는 걸 깨달았다. 데이터 위주로의 영업활동을 해야 된다는 걸 깨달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걸 통해서 극대화하고 있다. 이런 것처럼 이럴 때 우리가 이걸 트러블형 STAR 기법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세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가 뭐였죠? 바로 그렇죠. Task형 STAR 기법. 두 번째는 타겟형 STAR 기법. 세 번째는 바로 트러블형 STAR 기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말씀드릴 거는 STAR 기법을 활용해서 작성하실수록 구조화돼서 설득력 있게 작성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댓글로 궁금한 사항을 알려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윤코치 TV였습니다.